잉어TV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백팔십 일 코스 사십육 일차 공부 메뉴 합격의 사다리. 오늘의 한마디. 양손을 주머니 속에 넣고 합격의 사다리에 오를 수 없습니다. 합격의 사다리에 오르기 위해 오늘도 손과 머리가 바빠야 합니다. 한 단 한 단 차근차근 올라갑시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다리 끝에 도달하여 그간의 노력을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잉어 교재 만들기 프로젝트 세 개 강의 청취하시고 관련 강의 내용을 서브노트에 정리해 봅시다. 단, 무작정 필사하지 마시고 본인이 보유한 교재나 자료에 추가 내용 그리고 현장 경험 사례가 있다면 함께 정리하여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 봅시다. 물결합재비 결정 방법, 굵은 골재 최대치수 G맥스가 품질에 미치는 영향, 잔골재율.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부배합 시 굵은 골재 최대치수가 콘크리트 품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